안녕하세요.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작가 권혁재입니다. 오늘은 독서 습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 벌써 지금 한 해가 시작되었고 지금 일월 달부터 새해 어, 몇 권의 책을 읽으셨을까요? 독서를 잘 하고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시도하고 독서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어, 많은 독자들을 만나면서 알게 됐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실패한다는 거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독서 습관을 들일 수 있는, 독서를 쉽게 포기하시는 분들이 꼭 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우리가 독서에 성공하기 위해서, 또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삶을 획기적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명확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독서를 통해서 뭔가 삶의 놀라운 변화들을 일으키고 또 독서가 내 인생의 습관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체적인 독서량을 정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정해지지 않으면 사람은 자꾸 다른 일 때문에 독서를 미루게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백 권, 군대 안에서 일 년에 백 권이라는 그 목표를 딱 정해놓고 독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사실 돈 버는 일에도, 돈을 모으는 일에도 이 방법은 똑같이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일 년에 오천만 원을 모을 거야. 나는 일 년에 일억을 모을 거야. 이러한 명확한 기간, 또 구체적인 금액을 정하면서 또 방법을 찾는 사람과 그냥, 어, 남는 돈, 월급을 빼고 생활비를 빼고 돈을 모아가는 사람과는 큰 차이가 있죠. 제가 만약에, 어, 그런 독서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면 저도 이런 바쁜 삶, 일상 가운데서 하는 일이 많기 때문에 독서를 쉽게 포기하게 됐을 거고, 제가 이십 대에 베스트셀러 작가라는 그런 꿈을 이루지 못했겠죠. 우리가 돈을 버는 것과 똑같이 독서도 분명하고 구체적인 권수를 정하고 그 기간을 설정하고 독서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독서 습관을 가질 수 있고 평생 동안 그 습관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이처럼 독서도, 어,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지 않고 시작하게 된다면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저는 명확한 일 년에 백 권이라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권수를 정해놓고 인생을 걸고 책을 읽었기 때문에 그런 독해력에 있어서도 큰 돌파를 할 수 있었고 또 삶의 큰 변화들, 저 자신의 의식적인 변화, 또 정신적인 변화, 이 마인드의 변화, 또 행동의 변화까지 일으킬 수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독서를 통해서 삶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 또 독서 습관을 내 인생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하고 싶은 분들은 무조건 명확한 권수와 기간을 설정하셔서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시는 어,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뭐든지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명확한 목표, 그 목표의식이 생길 때 사람들 안에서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힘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도, 어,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목표 매출액을 잡듯이 무조건 우리들이 독서를 할 때도 명확한 구체적인 권수를 정하고 또 다른 어떤 일보다도 그걸 우선적으로 이루겠다는 그 의지를 가지고 독서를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삶에는 약간의 강박이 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리하지 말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하기도 하죠. 너무 무리하지 마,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하지만 무리하지 않고는 인생의 변화는 찾아올 수 없습니다. 무리하게 도전해야 되고 무리하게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그 독서 팁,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놓고 기간을 설정해서 독서하시고 또 그 독서의 한계들을 돌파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